예, 안녕하세요. 클래식 기타리스트 신준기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상행슬러의 메커니즘적인 방식에 의해서 상행슬러를 기타에서 실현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상행슬러의 예외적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외적 상황이라기보다는 개방현으로부터 시작하는 상행슬러를 설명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상행슬러를 실행하는 메커니즘은 이렇게 왼팔을 지면에, 손바닥이 지면을 바라보게 두고 이렇게 자신이 바라볼 때 반시계 방향으로 힘차게 회전하는 동작이 상행슬러의 메커니즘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기타를 들고 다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제 한 손가락을 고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한 손가락을 고정한 상태에서 상행슬러를 하는데, 자, 그럼 저희가 슬러를 이렇게 개방현에서 이렇게 시행할 때도 있죠. 다른 점주에서도 시행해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기존의 1번 손가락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슬러를 하는 것과 좀 다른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바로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코드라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다른 손가락들을 꼭 이 자리를 잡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지금 3번 줄 C, 2번 줄 미, 1번 줄 라샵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4포지션입니다. 그리고 이 2, 3, 4번 손가락이 이렇게 고정된 상태란 말입니다. 자, 이 코드가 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다른 곳을 잡으셔도 됩니다. 그럼 1번 손가락이 이렇게 허공에 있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2, 3, 4번 다른 손가락들이 고정되고 바쁜 상황에서 1번 손가락으로 상행슬러를 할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메커니즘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슬러 시행해 볼게요. 이때는 일반적으로 상행슬러를 시행하는 이런 자기가 바라봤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비트는 게 아니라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비트는 동작이 쓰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악기 없이 다른 손가락들이 만약에 이렇게 기타에 고정된 상태에서는 이 반시계 방향으로 비틀어서는 기타 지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반대 동작이 쓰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동작을 이쪽 측면에서 설명해 본다면 반시계 방향이 아닌 시계 방향의 동작이 개방현으로부터 시작하는 슬러에서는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악기 없이 한번 이렇게 동작을 해보고, 자, 다른 손가락이 장악됐을 때 지금 이렇게 해서는 잡을 수가 없죠. 반시계 방향으로. 기존의 상행 슬러의 팔을 비튼 동작으로는 찍을 수 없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과장되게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좀, 상행 슬러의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손가락이 장악되고 개방현으로부터 자, 2번 손가락도 마찬가지 비슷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약간 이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이유는 손가락이 이렇게 적정하게 벌렸을 때는 다른 쪽으로 이렇게 힘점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1, 2번이 고정됐을 때는 3, 4번 같은 경우는 유사합니다. 개방현으로부터 슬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동작은 지금 기존의 이 동작과 비슷합니다. 예, 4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1, 2번이 고정되거나 1, 2번이 고정되지 않더라도 3, 4번 손가락이 개방현으로부터 상행 슬러를 할 때는 기존의 상행 슬러와 똑같은 메커니즘이 쓰이지만 2, 3, 4나 3, 4가 고정됐을 때 1, 2번 손가락의 상행 슬러는 반대 메커니즘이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행 슬러의 예외적 상황 혹은 개방현으로부터 상행 슬러를 시행하게 될 때 일어나는 메커니즘적 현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하행 슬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